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을 방문한 해외 관광객은 총 천칠백오십만 명을 넘기며 역대 최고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들로부터 나온 관광 수입만 약 이십오조 천억 원이 넘는데요. 코로나십구가 터지기 전이라고나나 중국의 한국 단체 관광 금지와 일본의 경제보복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 달성한 대단한 기록입니다. 하지만 관광객 수가 늘어나는 만큼 진상 관광객 문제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중에는 법과 공권력을 무시하고 주민들을 위협하는 행위들도 많다고 합니다. 오늘 랭킹스쿨에서는 외국인이 한국까지 와서 한 정신 나간 짓 top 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 미국 독립기념일 폭죽. 지난 칠월 사일 코로나십구로 인해 한산한 해운대에서 갑자기 큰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미국인들이 독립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 길거리에서 수십 발의 폭죽을 터뜨린 것인데요. 미국인들은 보통 독립기념일 휴가에 해외로 나가지만 이번 휴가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거 국내에서만 이동한 것입니다. 특히 주한미군들의 단체 휴가로 한산한 해운대는 모이기 안성맞춤이었던 것인데요. 이날 주한미군을 중심으로 구성된 이들은 마치 전쟁놀이하듯 건물은 물론 시민을 향해서도 폭죽을 쐈습니다. 게다가 이후 출동한 경찰과 추격전을 펼치며 또 한 번 시민들을 위협했는데요. 대부분 마스크조차 하지 않고 있어서 더욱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이들은 경찰에 검거돼 오만 원 과료 처분을 받았는데요. 폭죽 소동이 무려 두 시간가량 이어졌고 실제 사람을 향해 난사한 것에 비해 너무 가벼운 처벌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에 경찰은 강제력을 행사하면 또 다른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해산 위주로 조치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삼일절을 기념하는 행사와 문화가 있지만 다른 나라에게 피해를 끼치면서까지 하는 모습은 이해할 수 없네요. 이 위, 롯데월드타워 인증샷. 이천십육 년 삼월 롯데월드타워 공사 현장 여기저기에 수배지가 붙었는데요. 그 수배지의 주인공은 우크라이나의 사진작가이자 유튜버인 비탈리 라스카로프와 바딤 마코로프였습니다. 전 세계 초고층 빌딩들을 별도의 안전장비 없이 무단 침입해 촬영하기로 유명한 그들이 롯데월드타워 침입을 예고한 것인데요. 얼마 후 에스엔에스에 잠실 롯데월드타워도 뚫렸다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그들은 사 주간의 치밀한 계획 끝에 롯데월드타워에 침입한 후 꼭대기까지 올라가 촬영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며칠 뒤 이것이 유튜브에도 업로드됩니다. 롯데건설 측은 침입 한 달 전부터 사실을 알고 있었고 경찰 특공대까지 경비직으로 파견한 상태였기에 일단 저들의 실력을 인정한다는 입장을 표했는데요. 이 사건으로 보안의 허점이 드러났다며 많은 비판과 질타가 이어지자 해당 동영상으로 공사 현장의 기밀이 드러날 경우 신고까지 고려 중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벌어진 일들이 흥미롭습니다. 우선 롯데건설 측은 해당 영상이 공개된 후 롯데월드타워에 대한 홍보 효과가 있을 것이라 기대해 신고를 하지 않았는데요. 아예 둘을 초청해 인터뷰하고 홍보 수단으로 활용하며 대인배적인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가 어떻든 법적으로는 사유지 무단 침입죄에 해당하며 보안에 심각한 허점을 보여준 사건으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개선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일 위 고층 빌딩 고공 낙하. 이천십구 년 십일월 해운대의 한 고층 빌딩에서 두 사람이 뛰어내려 주위에 큰 소란이 일어났는데요. 그들은 뛰어내리고 몇 초 후 낙하산을 펼쳐 인근 대형마트 옥상에 착륙했습니다. 주변의 시민들은 흔치 않은 광경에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며 그들이 괜찮은지 걱정돼 바로 신고를 했는데요. 당시엔 현장에 도착하니 모두 도주하고 없었지만 다행히 며칠 뒤 두 명 모두 검거됐습니다. 이들의 정체는 러시아인으로 도심에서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 두 차례나 고층 빌딩에 무단 침입을 해 뛰어내린 것인데요. 검거 직후 그들은 무단 침입에 대한 유죄를 인정하면서도 본인은 예술가이며 빌딩에서 뛰어내리는 것은 극한 스포츠의 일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벌금 오백만 원을 내고 출국했는데요. 출국하자마자 해운대 엘시티 백일 층 옥상에서도 뛰어내렸다고 밝혀 충격을 줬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즐긴 고층에서 뛰어내리는 일명 베이스 점프는 실제로 러시아에서 대회가 열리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굳이 다른 나라에서 시민들에게 위협을 주면서까지 즐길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관광객이 급감하며 관련 종사자들 뿐만 아니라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관광이 복구된 후에 위와 같은 무례한 관광객이 한국에 들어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